정청래라는 민주당의 국회의원은 어떤 쓰임새를 갖고 있었을까? 이번에 이재명에게도 찰싹 붙어서 이인자 노릇을 하고 있죠. 한마디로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술집 앞에 싸나운 개가 왕왕 짖어대면은 손님들이 다 발길을 돌린다. 사람 쫓기 위한 초식공룡 같은 국민의힘의 이 국회의원들 겁주기 위한 불독 같은 존재였습니다. 근데 그동안 아주 잘 써먹었죠. 하지만 정청래가 그냥 정청래가 아닙니다. 좌파들은 원래 공짜로 뭐 절대 안 합니다. 이번에 견적서를 세게 내밀었죠. 최고위원 한 데다가 과방위원장을 했어요. 근데 거기서 끝나야 되는데 그것도 기가 막힌데 나 행안위원장 또 할 거야 이러면서 계산서를 내밀었습니다. 아, 그거 못 갚으면은요, 뭐 조폭들이 협박하는 것처럼 정청래에 정말 불독 같은 정청래의 복수전이 일어날 겁니다. 여러분 재밌겠죠? 이 견적도 안 나오는 정청래의 복수전, 우리 팝콘각으로 구경해요.